대부분 손으로 하는 건 다 잘하는 편이지만 유독 헤어를 만질 때는 똥손으로 변하곤 합니다. 홈쇼핑을 통해 테싸 에어스틱을 구매하였습니다. 다이슨 에어랩이 처음 나왔을 때 너무 사고 싶었지만 워낙 고가 제품이라 선뜻 구매하지 못했는데요. 테사 에어스틱은 비슷한 제품이지만 20만원대라는 저렴한 가격 때문에 눈에 띄는 제품이었어요. 무게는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적당한 무게입니다. 사용했을 때 손목이 아프다거나 불편한 점은 없었어요. 하단에 공기를 빨아들이는 필터가 있고 커버를 열고 청소할 수 있습니다. 핑크색 잠금 장치를 돌리면 툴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. 머리를 감고 드라이 툴을 이용해 말려봤어요. 바람이 세서 머리 말리는 데에는 충분히 만족감이 들었습니다. 후기 중에 소음이 크다는 후기가 있던데 기존에 사용하던 일반 드라이기와 비교했을 때 소음은 오히려 더 작은 편이었습니다. 적당히 말리고 컬을 넣을 차례입니다. 에어랩도 마찬가지겠지만 처음 사용할 때는 숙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손에 잡은 만큼 잘 안 감기고 꼭 빠져나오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배럴 상단 부분에 머리칼을 대고 시작하면 아래쪽까지 착 감겨요. 고데기는 완벽히 건조된 모발에 사용해야 하지만 에어스틱은 적당히만 말려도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오히려 설명서에는 촉촉한 상태에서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hot 모드로 5초에서 10초 유지 후 쿨 모드로 5초에서 10초 동안 유지해서 위치를 잡아줍니다. 연습 삼아서 5초씩만 해줬는데도 컬이 아주 잘 나왔어요. 과열 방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기기 온도가 올라가면 전원이 켜지지 않을 때가 있다고 합니다. 무조건 쿨 모드로 바꿔서 온도를 낮춰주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. 연습할 때는 기기가 꺼지거나 전원이 켜지지 않는 현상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컬을 만들고 브러쉬 툴로 빗어봤는데 부드럽게 잘 빗어지더라고요. 툴로 사용하지 않고 빗으로만 사용해도 될 정도로 부드러웠습니다. 사용 직후부터 2시간 간격으로 찍었습니다. 스프레이나 에센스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바람을 이용하다 보니 살짝 부스스해 보일 수는 있지만 오히려 고데기로 빡세게 모양을 낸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촤라라 떨어지는 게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굳이 단점을 뽑자면 고데기보다는 유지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드라이기로 스타일을 냈을 때와 비슷한 유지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연습 삼아 hot 모드와 쿨 모드를 5초씩만 돌렸기 때문에 유지력이 약할 수도 있지만 10초씩 총 20초를 투자한다고 했을 때 고데기보다 시간을 더 잡아먹는 것도 단점입니다.
하지만 머릿결 손상이 적고 촉촉한 모발에도 사용할 수 있으며 자연스러운 컬을 만드는 것과 저렴한 가격만으로 충분히 장바구니에 넣고 고민해볼 만한 제품이긴 합니다. 리뷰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현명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